안녕하세요, 이모예요. 오늘 또 간단하게 팔천 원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겠습니다. 케이비 차차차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고요. 미션 완료하시면 네이버페이 팔천 원 받을 수 있습니다. 미션 일은 자산 연결, 미션 이는 마케팅 동의하면 되고요. 미션 일은 오천 원, 유효기간을 일 년 설정할 경우 오천 원 받을 수 있고, 미션 이는 알림 설정 한 개 이상 하면은 삼천 원 받을 수 있습니다. 둘 다 굉장히 간단하고요. 쉽게 누구나 하실 수 있으니까 다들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차량은 없어도 되고요. 지급일은 매주 금요일까지 집계하고 차주 화요일날 지급됩니다. 이벤트 끝나고 나서는 꼭 참여하기 버튼 누르셔야 되고요. 중도 해지하시면 안 되고요. 네, 그러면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링크 타고 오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고, 여기 회원가입 클릭, 전체 동의 시작하기 클릭. 여기서 중요한 게 유효기간을 꼭 일 년으로 설정하셔야 됩니다. 일 년 미만으로 하시면 오천 원 지급이 안 된다고 하니까 꼭 일 년 이상으로 하시고요. 동의하기까지 하시면 모든 게 완료됩니다. 여기 이벤트 화면 보시면 이벤트 자세히 보기 완료하시고 나서 꼭 다시 들어오셔서 참여, 참여하기 클릭하셔야지 오천 원 지급되고요. 두 번째 마케팅 동의도 동일합니다. 약관 및 알림 설정에서 알림 설정 하시고 참여하기 클릭하면 삼천 원 지급되고요. 두 개 합해서 총 팔천 원입니다. 네, 그러면 내용 정리해 볼게요. 네이버페이 오천 원 플러스 삼천 원, 총 팔천 원 받는 방법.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신규 가입하시고 마이데이터연결 하시고 일 년 이상 하셔야 되고요. 그러면 오천 원 네이버페이 포인트, 그리고 마케팅 수신 동의 하시면 삼천 원 해서 총 팔천 원 받을 수 있고요. 매주 금요일까지 집계를 해서 차주 화요일날 지급되니까 다들 꼭 하시고 좋은 이벤트 기회니까 팔천 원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이벤트 소개 마치고요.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.